과자에 대해 좀 지식이 좀.
아, 저는 사실 없긴 하지만 그래도 옛날에 먹었던 그런 예, 고래밥,
네. 고래밥 같은.
저 오란다.
새우깡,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예, 자갈치.
네.
어! 아, 아, 그냥-
어머, 그거 많이 많이 드셨어요?
마, 많이 들 많이 먹었죠.
그냥 친구들을 그냥 바로 다 이제 네, 먹어버리네요.
예. 바로 과자화.
계란 과자 아세요? 아, 친구들을 이렇게 과자화 시켜가지고 계란 과자.
예, 과자화 시켜서 계란 계란 과자.
어머, 과자화를 시켰대.
새우칩
오징어.
많이 먹었죠.
어.
예, 오징어집.
오징어집.
엄마 손파이.
엄마 손파이.
오징어집.
새우깡.
새우깡.
어.
매새 매새를 좋아합니다. 전 매새.
어.
매운 새우깡.
매새.
네, 딸기 진짜 좋아했어요.
푸린칩 하나씩 뜯어 먹는 거 말이야.
네, 맞아요.
아.
그것도 있죠.
버터링도 좋아해요.
네. 어, 너무 맛있어.
아, 근데 고래밥 나빴다. 생각해 보니까.
그렇죠.
그쵸.
내가?
본인 본인인데.
왜?
나빴다.
아, 형이 과자화 시켰다며.
진짜 나빴다. 와.
형이 과자화 시켰다며.
와, 진짜 나빴다.
내가?
와, 나를 시험에 들게 했어. 와, 생각해보니까 진짜 나쁜 아이구나.
아, 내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와, 진짜 나빴다.